다우의 개, 슈드를 물다. RISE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텐 ETF 뉴스 코멘터리 시작합니다. 월급만으로 버티기 어려운 시대, 많은 투자자들이 제삼의 월급을 찾고 있죠. 월배당은 어느새 유행을 넘어서 생활이 됐고 매달 정해진 날에 들어오는 현금 흐름의 안정감은 이미 널리 체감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어떤 방식으로 이 안정감을 꾸준히 만들 것인가입니다. 배당 투자에서 가장 먼저 선호되는 건 단연 미국인데요. 오랜 시간 가치를 증명해온 기업들이 많고 그 기업들을 묶은 이티에프로 투자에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이죠. 슈드는 대표적인 배당 투자 이티에프로 최소 십 년 이상 배당을 이어온 백 개 우량 기업을 선별해서 안정적 성과를 추구합니다. 국내 투자자 보유 순위에서도 늘 상위권을 지키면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커질수록 투자의 취향도 다양해지는 만큼 불필요한 복잡함은 줄이고 또 핵심에 집중하려는 니즈도 커지죠. 종목이 너무 많거나 룰이 복잡하면 배당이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체감이 떨어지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다시 꺼내보는 전략이 있습니다. 혹시 다우의 개 전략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전략은 천구백구십일 년 미국의 투자 전문가 마이클 비 오히긴스가 그의 저서 Beating the Dow에서 구체화하면서 널리 알려졌습니다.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다우존스 서른 개 블루칩 중 배당 수익률 상위 열 개 종목을 매년 동일 비중으로 보유하죠. 연말에 기준을 적용해 열 개를 선별하고 일 년 보유 후 정기 rebalancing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선정된 주식들은 성장주가 아닌 일시적으로 시장에 소외돼서 개처럼 저평가된 상태인 경우가 많지만 튼튼한 대기업이므로 기업의 기본 체력과 높은 배당 덕분에 시간이 지나면서 주가 회복과 함께 배당 수익을 동시에 누릴 가능성이 크죠. 이처럼 다우의 개 전략은 규칙이 명확해서 누구나 따라하기 쉽고 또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과거에 지급된 배당이 아닌 앞으로의 예상 배당을 기준으로 한다면 어떨까요? 이 질문에 답을 알려줄 RISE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텐 이티에프를 소개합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이 미래에 포커스를 둔 새로운 전략은 성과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구성 종목, 수, 또 비중이 모두 다른 만큼 최근 오 년 두 지수의 배당 수익률 차이는 미국 고배당 다우 탑텐 지수가 사 점 일사 퍼센트, 미국 배당 다우존스 백 지수가 삼 점 오육 퍼센트 수준으로 벌어져 있죠. 이처럼 현재 국내 상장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들은 공통적으로 과거 실현 배당을 기준으로 유사한 구조를 취합니다.
이 방식은 향후 배당 정책 변화나 재무 여건의 변화를 신속히 반영하기가 어렵고 이는 곧 성과 차이로 이어지는 만큼 더더욱 과거가 아닌 미래 배당 여력을 반영하는 새로운 전략에 대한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RISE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텐 이티에프는 다우의 개 전략을 업그레이드한 상품으로 다우 서른 개 초우량주 가운데 향후 십이 개월 예상 배당 수익률이 높은 열 개를 골라 동일 비중으로 담습니다. 종목 선정은 에스앤피의 배당 예측 모델을 활용해 과거 배당 기록, 또 재무 상태 등을 분석하고 전문가 전망을 반영해 실제 배당 대비 오차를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내로 관리합니다. 여기에 자동 감지, 또 피어 리뷰 등 품질 관리 시스템으로 정확도를 상시 점검하죠. 그래서 과거가 아닌 다가올 배당을 기준으로 선별이 이뤄지는 겁니다. 최근 금리 인하 흐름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재정 부담 확대와 국채 공급 요인으로 급격한 금리 하락 가능성은 제한적이죠. 시장이 높은 변동성과 꾸준한 인컴 사이에서 균형점을 모색하며 인컴 선호 국면이 이어질 가능성이 큰데요. 실제 단기 안전자산인 미국 머니마켓 펀드 잔고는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하면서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에 대한 선호를 확인시켜주죠. 여기에 배당이 투자 포트폴리오의 필수로 자리 잡으면서 최근 빅테크 랠리가 지속되는 장세에서도 미국 배당 이티에프는 여전히 보유 이티에프 상위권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인데요. 과거처럼 리스크 자산의 단기 수익을 추종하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자산에서도 의미 있는 수익률을 확보하려는 방식이 뉴노멀로 자리 잡고 있죠. 그럼 이 슈드와 RISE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텐 이티에프 뭐가 다를까요? 두 상품 모두 배당 철학을 공유하지만 포지셔닝이 뚜렷이 다릅니다. RISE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텐은 배당의 집중력을 키우죠. 어디서 내 배당이 만들어지는가를 한눈에 보게 해주는 설계라는 겁니다. 슈드는 백 종목을 분산함으로써 넓고 안정적인 배당 바스켓을 지향하지만 RISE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텐 이티에프는 다우 블루칩 중 예상 배당 수익률 상위 열 개 종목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이처럼 RISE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텐 이티에프는 고금리 시대의 인컴 수요에 맞춘 업그레이드된 배당주 투자 선택지입니다. 소수 블루칩 기반의 안정성과 직관성, 그리고 미래 배당 여력까지 반영한 시의성을 갖췄죠. 그래서 쉽고 직관적인 규칙으로 배당을 받고 싶은 분, 고배당 집중형 노출을 선호하는 분, 과거가 아니라 앞으로의 배당 여력을 반영하고 싶은 이런 투자자분들께 딱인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배당으로 제삼의 월급을 채우려는 투자자분들께 이 상품은 단순하고도 명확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같은 배당이라도 미래를 보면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것. RISE 미국 고배당 다우존스 탑텐 이티에프를 통해서 그 차이 직접 경험해 보시죠.